오늘 말씀 제목을 띄워주실까요? 생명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네 가지 삶의 방식. 생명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네 가지 삶의 방식이라는 말씀 가지고 오늘 네 가지 귀한 기도 제목 삼고 주님 앞에 달려가기 원합니다. 어제 밤부터 시작해서 수요일까지 이박 삼일, 삼박 사일 동안 되겠네요. 우리 전도사님들은 팀워크 훈련에 들어갔습니다. 어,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우리 신성교회는 저와 우리 임선규 신학생 둘이서 삼 일 동안 지키게 되었습니다. 방송실에서 열심히 수고하고 있는데요. 함께 축복해 주시면서 기도해 주시기 원하고, 특별히 우리 전도사님들 팀워크를 위하여서 또 여러분 사역을 위하여서 함께 훈련 들어가시고 또 귀한 시간들 보내게 되어지는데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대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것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요셉은요, 고난이 끝났어요. 모든 시험이 끝나고 그리고 기다림의 시간들을 이제 마쳤습니다. 마치 모든 과업을 마치고 숙제를 마치고 이제 비단길, 꽃길만 걸어가면 되는가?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또다시 한번 요셉의 고난이 시작되어짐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성경을 이 대목을 요셉의 시험, 요셉의 고난이라고 해석하는 사람들은 없어요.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것은 또다시 또 다른 국면에 요셉의 시험과 그리고 고난이 시작되어지는 대목을 우리는 만나게 되었습니다. 왜 그런가 보십시다. 사십오 절입니다. 그가 요셉의 이름을 누굽니까? 바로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 바네아라고 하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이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았더라 라고 이야기했어요. 요셉의 이름이 있는데 그의 이름이 바로가 애굽식으로 바꾸어 줍니다. 사브낫 바네아. 그의 이름이 달라졌어요. 어떤 이름을 갖게 되었어요? 애굽의 이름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온의 제사장이라고 그랬어요. 이 온의 제사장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온이라고 하는 신을 섬기는 제사장입니다. 그 제사장의 보디베라의 어, 보디베라의 딸입니다. 제사장의 이름이 보디베라거든요. 근데 이 보디베라는 무엇이냐면 라신이 있죠. 이 애굽에게 있어서 최고의 신이 라신이에요. 태양신인데 라신에게서 태어난 특별한 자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제사장이 아닌 거죠. 근데 이 보디베라의 딸 이스낫과 결혼합니다. 근데 이 이스낫의 뜻이 뭐냐면 낫이라는 여신에게 속한 자, 낫이라고 하는 우상에게 속한 여자입니다. 이 여인과 요셉이 무엇했어요? 결혼했어요.
다시 말해서 결혼한 여자가 누구냐면 아주 그 당시에 우상의 가장 핵심 가운데 있었던 우상 가문의 우상 숭배 제사장의 딸과 결혼했단 말입니다. 여러분, 좀 설명이 필요하죠. 요셉에게는요 이제 공식 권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총리 자격의 요건이 있는데요, 그는 어떤 자여야 하느냐? 결혼한 자이어야 했습니다. 요셉의 의지와 상관없이 바로가 지명해 주었어요. 요셉이 사랑한 여자와 결혼한 게 아닙니다. 지명해 주었고 그 바로가 명한 가문, 바로가 명한 여인과 지금 결혼하는 겁니다. 이방신을 숭배하는 제사장 가문의 장가를 갔단 말입니다. 총리 대신이 되고 그 당시 종교 우두머리의 사위가 되었다는 이야기예요. 겉으로 보면 총리 대신의 이름에 걸맞게 최고의 권력 가문에 편입된 지금 상황입니다. 이제 왜 문제인지 아시겠죠? 그쪽 이방신의 문화와 전통 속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애굽의 문화 가운데서 애굽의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요셉에게 어떤 유혹 또 어떤 도전이 있을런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어떤 영향력이 자신에게 이렇게 스며들지, 나쁜 영향력이 그에게 배어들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지금 그는 이방신, 다시 말해서 태양신을 섬기는 제사장의 사위가 되었다. 아내는 여신 낫이라고 하는 여인에게 속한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게 되었다. 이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질문할게요. 이런 분위기 속에서 신앙을 지키는 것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아니면 감옥에서 신앙을 지키는 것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감옥에서 신앙을 지키는 것과 총리 대신으로서의 신앙을 지키는 것, 감옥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과 제사장의 사위로서 이제 총리의 일들을 감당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 뭐가 어렵고 무엇이 쉬울 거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세요? 덕분에 신분은 높아졌어요. 환경은 편안해졌어요. 그렇지만 신앙을 지키는 일은 더 어려워졌습니다. 어려운 상황을 맞이합니다. 자, 분별하세요. 잘 됐네, 잘 됐다, 아우 진짜 잘 됐네. 뭐가 잘 됐는지를 보셔야 합니다. 무엇 때문에 잘 됐는지를 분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적으로 잘 되어서 번성해져서 커져서 높아져서 더 바쁘게 되어서 더 신경 쓸 일이 많이 된 것이지 여러분이 좋은 일이 아닌 겁니다. 미국 땅을 가지고 설명해 볼게요. 미국 땅에 보면요, 바이블 벨트라고 합니다. 바이블 벨트가 뭐냐면 그 지역은요 이렇게 허리띠처럼 성경 벨트라고 그래서 아주 신앙으로 탄탄하게 묶여진 지역이 있어요. 근데 놀랍게도 이 지역은 어디냐? 남미와 가까운 남쪽 땅, 척박한 땅이에요.
뉴욕의 중심, 맨하탄 중심, 세계의 경제를 움직인다고 하는 것도 캘리포니아주 서부는 신앙 좋은 사람들, 또 신앙의 좋은 환경들 별로 없습니다. 우리의 형편이 나아지고 경제가 더 발전되어지고 안정되어지기 원하고 또 우리의 문화가 발전되어지기를 원해서 우리가 지금 많은 발전을 통해서 여기까지 왔지만 경제의 발전과 문화의 혜택과 반비례해서 여러분, 영적으로 우리는 지금 얼마나 타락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으며 무너진 세상을 살아가고 있으며 문화라는 이름으로 얼마나 세상이 혼탁해져 있고 그리고 흐려져 있는가, 이것을 보실 수 있으셔야 돼요. 소득은 늘었으나 우리의 행복, 우리의 삶의 질, 우리의 영적 지수도 같이 높아졌는가, 이것을 분별하면서 요셉은 이제, 이제까지는 외면의 영적 싸움이 있었다면 이제부터는 내면의 영적 싸움이 시작되어진다는 겁니다. 이것을 통해서 첫 번째, 우리는 기도 제목을 삼습니다. 생명을 지키는 삶은 무엇인가? 풍요 속에서도 위기를 분별하라. 이것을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 풍년의 때에 흉년을 준비하라. 또 하나 살펴보실까요? 사십육 절입니다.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삼십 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젊은 나이에 총리가 되었어요. 그에게 명예, 재물, 권력, 혜택들이 주어졌는데 잘 보세요. 이 요셉이 자신에게 주어진 것들에 대해서 취해 있지 않아요. 거기에 푹 빠져 있지 않아요. 내가 총리가 되었으니 자 이제 잔치를 벌리자, 연회를 벌리자. 성대한 어떤 대관식은 아니지만 성대한 잔치를 열고 각료 대신들을 모아다가 한자리에 모아서 우리가 함께 또 마음도 합해보고 훈련도 해보고 이렇게 우리가 한번 시작해볼까. 그런데요, 오늘 요셉의 모습을 보니까 총리 대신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십육 절의 하반절을 보실까요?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신성큐티 어제 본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실까요? 사십일 장 오십, 사십일 장 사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오 절에도 보면은요, 제가 준비해 놓았어요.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바네아라고 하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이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느니라, 그렇게 표현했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표현되어 있습니까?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뭐 했다고 그랬어요? 순찰했다.
능력이 있습니다. 뭐가 능력이냐? 재능이 능력이 아니에요. 능력이란 꾸준함이 능력이에요. 신실함이 능력이에요. 변함없음이 능력이에요. 지금 요셉은 일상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지 알고 이것들을 지키고 있어요. 감옥에 들어가면 그 감옥에서 열심히 살아가고요. 종의 자리에 있으면 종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고요. 오늘 총리 대신이 되었는데 자신에게 맡겨진 들을 위하여서 또 열심히 살아가는 요셉을 보게 되어져요. 여기에서 우리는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기본이 튼튼해야 우리는 생명을 지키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기본에 충실하십시오. 언제나 기본이라고 이야기할 때 네 가지의 관계를 생각하셔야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 나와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그리고 오늘 성경은 하나를 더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난 일들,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는 그 일들, 일과의 관계입니다. 이게 기본기입니다. 가장 중요한 기본기는 영적인 기본기입니다. 기본의 능력이라 할 수 있어요. 하나님만 붙들어야 하며 산다. 하나님만 주목해야 산다라고 하는 영적인 기본기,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는 튼튼했어요. 이 기본기에 충실하니까 어떤 문제도 어떤 환경도 극복하는 사람이 되어지는 거예요. 기초가 이렇게 중요해요. 높이 서 있는 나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나무의 뿌리가 얼마나 깊이 뿌리 박혔느냐에 따라서 태풍이 불어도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는 나무가 되는 거예요. 이것은 비단 나무뿐이겠습니까? 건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상으로 드러난 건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건물의 기초가 튼튼한 거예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기본기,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하나님의 시선 앞에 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기본기가 우리에게 중요한 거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과 나와의 영적인 관계에 이 기본기를 지킬 줄 안다면 나와의 관계, 특별히 삶에 있어서의 생활의 기본기도 여러분들 잘 지키셔야 됩니다. 진리는 먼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 생활의 기본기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나와의 관계에 있어서 삶의 기본기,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합니다. 규칙적으로 식사하셔야 됩니다. 정식하셔야 됩니다. 조금씩 드셔야 됩니다. 소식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건강한 음식 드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런 기본기들이 다 무너지고서 내가 어떻게 건강을 유지할 수 있겠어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거예요. 내가 먹고 싶은 대로 먹는 거예요. 자고 싶은 대로 자는 거예요. 살고 싶은 대로 사는 거예요. 그러고서 그 사람의 건강의 기본기를 어떻게 챙길 수 있겠어요? 기본이 충실한 사람이 롱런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젊은이들 도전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바르게 세울 뿐만 아니라 여러분 나와의 관계, 내 몸도 잘 사랑하실 수 있고 가꾸실 수 있기를 축복해요. 뿐만 아니라 이웃과의 관계에 기본기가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어떤 기본기가 있을 수 있을까요? 신의를 지키고 약속을 잘 지키고 배려하고 공감하고 가까울수록 함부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가까울수록 소중히 대하는 것. 여러분 이것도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기본기라 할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도 탁월한 이 요셉에게 있어서의 기본기, 잘 들어보세요. 사십오 절에 보니까 요셉이 이집트 땅을 순찰하여 다녔더라. 사십육 절에 보니까 바로 앞을 떠나 온 땅을 순찰하였더라. 요셉의 한 가지의 기본기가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뭐냐면 현장의 중요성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현장을 확인했어요. 책상에서 행정 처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왕궁에서 행정 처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현장에 나가서 백성들을 직접 만나면서 그들을 경험하면서 그의 삶의 자리들을 두루 살피면서 그는 나라를 하나하나 치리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쉽게 말해서 온 성도들을 다 심방했다는 이야기예요. 쉬운 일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기본기예요. 왕궁에서 먹고 놀고 그리고 그 안에서 누리는 것들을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그것을 다 포기하고 현장에 다니면서 현장을 확인하는 모습. 생명을 지키는 삶은 무엇입니까? 기본기에 충실한 것. 하나님과의 관계, 자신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특별히 일과의 관계에서 이 기본기를 잘 지키는 것이 생명을 지키는 삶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한 가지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오십 절과 오십일 절에 우리가 발견하지 못한 또 하나의 아주 좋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이스낫이 그에게서 낳은지라. 아들 둘을 낳았는데 그의 이름 장남이 므낫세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 온 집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하며, 나중에 열두 지파가 되는 거거든요. 요셉 지파는 없어요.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가 있는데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의 어머니는 누가 되는 거예요? 이방 제사장의 딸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또 쓰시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므낫세가 무슨 뜻이냐 이거예요. 어제 성스러운 목사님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들었던 말씀이기도 한데요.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상처를 잊게 하셨다, 이런 뜻이에요.
또 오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라고 했고요. 또 오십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라고 해서 그의 두 번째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습니다. 여러분, 여기서도 요셉의 아주 탁월한 점을 보게 되어지는데요. 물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가 귀한 지혜들로 하나하나 선택해 가는데, 장남의 이름을 뭐라고 지었다고요? 므낫세. 차남의 이름을 뭐라고 지었다고요? 에브라임. 아, 뭐가 목사님 중요하다고 자꾸 이것을 강조하세요? 여전히 기본기를 지키고 있어요. 바로가요, 자신의 이름을 뭐라고 주었어요? 요셉이라 부르지 않고 사브낫 바네아라고 애굽식으로 불러주었어요. 자기는 알았어요. 나는 요셉이다. 바로가 나에게 사브낫 바네아라고 불러줬지만 그것은 자신의 총리의 일을 감당할 때에, 애굽 사람들 앞에 설 때에 공식적인 그리고 공적인 자리에서 애굽의 총리의 이름을 감당할 때에 사용되어지는 이름이고, 나는 여전히 나의 정체성, 나는 요셉이다. 여러분, 요셉의 뜻이 뭔 줄 아세요? 하나님이 나에게 더하게 하신다. 하나님이 나에게 더하게 하신다. 이게 요셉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거든요. 자신은 이것을 잃어버리지 않았어요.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았다는 것의 증거가 뭔지 아세요? 그의 아들들의 이름을 짓는데, 여러분, 애굽식으로 짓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그 히브리 전통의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유다 백성, 하나님의 거룩한 이스라엘 백성의 이름으로 이름을 짓는 모습을 보게 되어져요. 하나님의 백성, 내 삶에 더하시는 분은 하나님임을 그는 잊지 않고 자식의 이름을 지을 때에 애굽식으로 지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이름으로 이름을 짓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그는 이것을 기도 제목 삼는 겁니다. 하나님, 나에게 일어난 모든 고난, 내 아버지의 온갖 집안 일들을 잊어버리게 하소서. 하나님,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번성하다라고 하는 뜻은요, 커졌다, 많았다라는 뜻이 아니라 이게 이런 뜻이에요. 열매를 맺게 하셨다. 에브라임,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나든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선물로 주셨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열매 맺게 하셨다. 중요한 것은요, 가로치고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든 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 고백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요셉이 얼마나 매 순간 치열하게 열심히 성실하게 살았어요. 그러나 그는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시고, 요셉 그동안 얼마나 많은 고난과 유혹과 시험이 있었어요. 근데 그는 고백하는 거예요. 내게 무슨 고난이 있든지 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선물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이것이 신앙입니다.
여러분, 신앙 고백이 있다 하면 세상의 고백도 있어요. 세상은 어떻게 고백하는 줄 아십니까? 자기가 별로 한 것도 없으면서 자기가 다 한 것처럼 말하는 거예요. 심지어 자기가 엄청난 공헌을 한 것처럼 행동하고 심지어 남이 한 것까지도 자기가 한 척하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다른 사람이 한 것까지도 가르치는 것이 세상의 고백이라고 한다면 그리스도인의 고백은 무엇인가? 오늘 주님 앞에 이것을 고백하세요. 생명을 지키는 삶, 하나님, 내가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기도하게 하옵소서. 므낫세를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의 과거의 모든 상처를 잊게 하옵소서. 여전히 과거의 나의 아쉬움과 상처와 후회를 가지고 여전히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지나간 것에 대하여서는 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정리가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에브라임을 기도하십시오. 그것은 뭐냐? 하나님께서 오늘 나를 번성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신 것은 선물입니다. 이게 신앙 고백이라니까요. 이것을 민감하게 잘 구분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잘해 주실 거야. 앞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실 거야. 하나님께서 나에게 열매 맺게 하실 거야. 이게 아니에요. 오늘 나에게 일어난 일은 선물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마음에 들지 않고 나는 참 힘들고 그냥 일상에 똑같은 것 같은데, 아니요. 하나님, 이것은 나에게 열매 맺게 하게 하시는, 열매 맺게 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 거예요? 꽃이 있어야 열매를 맺는 거잖아요. 나의 삶에 주어진 이 일들은 꽃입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지만, 내가 원하지 않지만, 심지어 나의 결혼까지도 결혼까지도 내 원대로 된 것은 아니지만 이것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일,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니었어요. 요셉이 뭐 총리 일을 엄청 하고 싶었을까요? 아니요, 자신에게 주어진 일이에요. 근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꽃입니다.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거죠. 생명을 지키는 삶. 그래서 우리는 므낫세를 기도하시고 에브라임을 기도하시라. 쉽게 말하여서 지나간 상처 잊게 하옵소서, 오늘이 선물임을 알게 하소서. 이것을 기도하시는 거예요. 마지막입니다. 우리 오십삼 절 보십시다. 애굽 땅에 일곱 해 풍년이 그치고, 여러분, 풍년이 그쳤다 밑줄을 치세요. 풍년이 계속되지 않습니다. 좋은 일이 계속되지 않습니다. 풍년이 그치면 흉년이 오는 겁니다. 마찬가지지요. 흉년이 계속되어지지 않습니다. 흉년이 그치고 풍년이 되어집니다. 오십사 절에 요셉의 말과 같이 일곱 해 흉년이 들기 시작함에, 이때를 기다린 거죠. 이때를 뭐 한 겁니까? 준비한 거죠. 어떻게 합니까? 기근이 있었다. 그러나 멋진 표현 아니에요? 각국에는 기근이 있었다. 오늘 성경에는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표현하지만 각국에는 기근이 있었다. 그러나 애굽은 애굽은 온 땅에 먹을 것이 있었다. 여기에서 우리의 사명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오십오 절 보실까요? 애굽 온 땅이 굶주림에 백성이 바로에게 부르짖어 양식을 구하는지라. 바로가 애굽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희에게 이르는 대로 하라 하니라. 바로는요, 요셉이 알아서 할 거야. 요셉에게 모든 일들을 맡기는 거죠. 여러분, 여기 성도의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생명의 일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생명을 살리는 일이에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로마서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오늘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도전할게요. 난 무엇을 위해서 살지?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이라고 하는 선물을 주셨는데 난 무엇을 위해서 살아갈까? 힘쓰고 애써서 여러분 살리는 일에, 살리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살리는 일, 깨끗하게 하는 일, 세우는 일, 하나 되게 하는 일에 여러분들 쓰임받을 수 있기 원합니다. 나 때문에 더럽혀지지 않기를 원해요. 나 때문에 수군수군해서 갈라지지 않기를 원해요. 나 때문에 그 누군가가 죽지 않기를 원해요. 나 때문에 그 누군가가 상처받지 않기를 원해요. 나 때문에 그 누군가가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일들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감당할 수 있거든요. 주님 앞에 기도하세요. 하나님, 나는 사망의 사명이 아니라 생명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싶습니다. 나에게 생명의 사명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오늘 되지만 여러분들께 쭉 띄워드릴까요? 첫 번째부터 우리 함께 보십시다. 첫 번째입니다. 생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 풍요 속에서 위기를 분별하라. 두 번째이지요. 무엇입니까? 기본에 충실해라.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나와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특별히 나에게 일과의 관계, 현장의 중요성을 여러분들 오늘 다시 한번 경험할 수 있기를 바라요. 세 번째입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기도해라. 므낫세, 하나님 나의 모든 상처를 잊게 해주세요. 과거를 부여잡고 살아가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또 에브라임, 하나님 오늘은 나에게 선물입니다. 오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번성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을 기도하시고요. 마지막 네 번째, 생명의 사명으로 여겨라. 생명을 나에게 사명으로 여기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더 구체적으로 네 가지의 기도 제목을 여러분들에게 띄워드릴게요. 기도하는 동안 화면을 한 십 분 동안 이것을 띄워주셨으면 좋겠어요. 기도 제목입니다. 풍성함에 취하지 말고 분별하게 하소서.
관계의 기본에 충실하게 하소서. 하나님과의 관계, 나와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일과의 관계. 상처를 잊고 오늘이 열매임을 알게 하소서. 생명의 사명을 감당하는 오늘이 되게 하소서. 이것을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도 제목이에요. 붙잡고 기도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